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로니에요. 오늘은 68회차 도전균열하는 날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원숭이 왕의 의복 세트를 착용한 오공종수도입니다. 일반 오공종수도와 다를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복수의 바람 무기가 없어가지고 휘모리가 10중첩이 지금 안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의 이 캐릭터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언제나
네, 휘모리는 무조건 켜주셔야죠. 켜고 시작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게임은 오! 불조심, 불조심. <laughs> 여러분, 어이없게 불조심으로 죽으면 안 돼요. 불조심하시고 가볼게요. 불조심, 불조심, 여러분. 불조심, 불조심이에요. 거의 오늘 보니까 일반 오공 종수도와 속도 먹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할게요. 일반 오공 종수도와 정말 다를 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제가 15시즌 오공 종수도잖아요. <laughs> 사실은 다를 건 없어요. 근데 불편한 거는 이 종 치는 게 이렇게 원거리로 나가는 게 아니라 정말 딱 제 위로만 쳐지니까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 우선 이 단수가 낮다 보니까 친구들이 잘 죽어요. 그냥 박수 몇 번에. 오늘은 4번 키를 빼고는 다 사용하게 될 것 같고요. 박수 박수! 공격이 부족할 때는 저는 3번을 킬게요. 중간중간 Q를 눌러서 빨간 색깔을 채워줄게요.
폭풍이 내리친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맵이에요. 도대체 아직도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보호막입니다. 보호막 먹고 달려볼게요.
싸움은 끝이다.
앞으로 쭉 나아가보겠습니다. 정말 아직도 이 맵은 길을 잘 모르겠어요.
네 약점이 보인다. 그건 안 되겠다.
정해도 딱히 없고 길도 까불까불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네. 그런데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게이지 미는데 전혀 크게 불편함 없고요. 어쩌면 지난주 했던 거랑 비슷할 만큼 난이도는 하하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수가 낮아서 그런지 이렇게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는 것도, 방금 도감 먹었습니다. 누군가가 절 튕겨냈어요. 이렇게 원래 지금 제가 15시즌 가지고 있는 제 수도사라면 초록 색깔 저 위에서 100방 100% 죽었을 텐데 확실히 50단이라 그런지 상대적으로 몸이 세다고 느껴집니다. 파랑이를 만났습니다. 거대 오르골? 고르골? 그 친구예요. 그리고 수도사의 가장 좋은 점은 이 뭐라고 하죠? 이거 점프 할 때 벽, 계단, 공간을 조금 이렇게 뛰어넘는다는 게 정말 왕이 떴습니다. 오늘의 왕은 피갑구렁이에요. 그런데 저는 피하지 않고 그냥 피갑구렁이 옆에서 싸우겠습니다. 근데 피할 수도 없어요. 종이 멀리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제 주위로만 있으니까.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렇게 체력이 이렇게 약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짜잔! 여러분, 68회차 도전균열 원숭이왕의 의복 세트를 착용한 오공종수도 완료했습니다.
계단을 올렸군요.
예! 여러분도 오늘의 난이도는 사실은 지난주에 이미 하하하라고 했는데 오늘은 하하하하 4번이네요. 오늘 일반 오공종수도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거 없었고요. 단수가 50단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몸도 그렇게 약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보상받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